기출문제 관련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백십구 회 그 일 교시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문제는 그 샤논의 채널 용량이라고 이렇게 나왔었고요. 나오면 이제 개요를 잡아야 되는데, 예, 제가 쓴 거는 통신 용량의 물리적, 논리적 의미 파악을 위해 정리가 필요하다. 뭐 뜬금없이 들어와서 좀 그런데요. 아, 샤논의 채널 용량을 기반으로 해서 통신 용량을 물리적, 논리적에 대한 의미 파악이 필요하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초반에 정리해 놓은 것 같은데, 어, 전반적인 의미로 갖고 가려면은 좀 개요를 바꿔볼까요? 음, 샤논의 그 채널 용량에 의해서 뭐 당연히 이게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이제 칸이 많이 차지하니까 이제 고민이 되는 거고요. 어, 통신 채널이 도, 통신 채널에서 통신 채널에서 어, 통신 채널이 주어지면은 이 통신 채널에서 그 전송할 수 있는 전송할 수 있는 어, 최대 정보, 최대 정보, 최대 정보량 또는 량 C, capacity C, C가 있음을 어, C, C에 대한 그 수식에 대한 정의가 필요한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부분을 좀 여러분이 맞는 걸로 정리해 주시고요. 그래서 채널 용량이 이제 한계가 있는 거고, 이 채널 용량의 한계에 따른 전력과 대역폭에 대한 어떠한 그 한계점 파악이 필요하다. 뭐 그런 식으로 해봤고요. 그래서 샤논의 채널 용량에 대해서 어, 간단히 개념을 하면은 어, 이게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샤논의 샤논의 그 법칙, 어, 샤논의 정의라고 있죠. 샤논의 정의. 샤논의 정의가 일 정리, 이 정리, 삼 정리가 있어요. 그 중에 삼 번째 정의가 샤논의 채널 용량이 정리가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정리하셔도 되고, 일 정리는 뭐죠? 일 정리는 소스 코딩이죠. 소스 코딩. 이 정리는 뭐죠? 채널 코딩이죠. 채널 코딩. 삼 정리가 샤논의 채널 용량에 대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 뭐 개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또 에이더블유지엠 환경에서 임의의 낮은 오류율에 대한 최소 조건을 정의하기 위한 것이다. 조건에 대한 뭐 정의, 뭐, 조, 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개념도를 이 시험이 나오면은 요 그림을 그려주는 게 낫죠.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은 요 그림이 익숙할 텐데, 여기가 C분의 W고 여기가 이비 over 엔제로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육 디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전력 제한 시스템이죠. 제한 시스템. 이쪽은 대역폭 제한 시스템이죠. 제한 시스템에서 어, 얘를 좀 답을 풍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걸 좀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C는 W의 로그 이의 일 플러스 에스엔인 건 다 알고 있죠. 그래서 N은 엔제로 W로 처리하면은 C는 W의 로그 이의 일 플러스 엔제로 W분의 S고 얘에 대한 또 역으로 하면은 S분의 엔제로 W고, 예, 그래서 음, 좀 칸이 좀 적어서 다시 쓸게요. W의 로그 이의 일 플러스 S의 엔제로 W고 S의 엔제로 W고 역함수도 취해야 되니까 S의 엔제로 W가 돼서 요, 요 <laughs> 어렵네요. 여기 W랑 얘가 이제 앞으로 오면은 더블유더블유가 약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는 S의 엔제로의 로그 이의 네, 죄송합니다. 로그 이의 이가 되는 거고요. 예, 요거는 여러분이 별도로 찾아보고요. 그래서 S는 이비 over 이비의 R을 적용하면은 C는 엔제로의 이비의 R의 로그 이의 이가 돼서 이비 over 엔제로는 로그 이의 이의 일이 돼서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육 디비가 된다. 왜? 요 마이너스 일 점 육, 요 마이너스 일 점 육을 그 산출하기 위해서 이런 그, 그 풀이를 적은 거고요. 요거는 여러분이 몇 번 그 적어 보면은 풀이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을 관련 수식하고 연관돼서 여러분이 여러분에 맞는 그 스타일대로 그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물리적 의미는 이렇게 나눠서 채널 band 이렇게 박스 쳐야죠. 채널 bandwidth 증가 시 정보 신호가 빠르게 변해서 정보율이 증가한다. 에스엔이 증가하면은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 정보율을 증가시켜야 된다. Bandwidth가 무한대면 무한대시 통신 용량이 증가하나 백색 잡음도 같이 증가한다. 그래서 어 저는 요런 이, 이런 문제는 이런 그림을 그리고 여기서 간단히 요 식을 한 여기까지만 언급을 해주고 밑에 관련 수식을 마이너스 일 점 육 도출하는 걸 밑에다 해서 이렇게 도출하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 하고요. 그래서 어, 비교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비교는 크게 이런 문제 나오면은 우리가 많이 하는 비교가 있죠. 샤논의 채널 용량 뭐랑 비교해야죠? 나이키스트죠. 나이키스트 전송률하고 비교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환경은 여기는 에이더블유지엔이죠. 그 뭐죠? 잡음이 존재한다는 거죠. 여기는 무잡음이죠. 무잡음. 그래서 이거는 이상적 또는 이론적 접근이다. 적어주시고, 그래서 관련된 수식은 C는 W의 로그 이의 일에 에스엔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C는 이의 로그 이의 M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단위는 여기는 비피에스가 되고 여기도 똑같이 비피에스가 되고, 칸을 만들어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주요 활용은 여기는 에이더블유지엔 환경이다. 아, 위에서 있으니까 에, 이건 다른 말 적어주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음, 음, 통신 환경 모델링, 뭐 그런 모델링 하고, 이거는 어, 통신의 이론적 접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쭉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어, 요 샤논하고 나이키스트랑 해서 비교표를 만드시고요. 그래서 뭐 발전 방향, 맺은말, 뭐 동향을 적어줘야 되는데, 어, 샤논의 채널 용량이니까 채널 용량을 증대시키기 위하여 대역폭을 증가시키고 전력을 증가시키고 잡음을 감소시켜서 통신망을 설계한다. 뭐 이런 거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샤논의 일 정리부터 이 정리, 삼 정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주는 것도 어, 한 방법이 되겠고요. 예. 그래서 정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